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십이 장 칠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라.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무늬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르쳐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귀한 식구들이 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깊어지길 소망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내게 뭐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해달라는 대로 해주시는 신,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갖고 싶은 신입니다. 왜요? 내 욕심을 차릴 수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알죠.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저는 그저 만들어진 존재인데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나를 부르시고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그리고 나의 모든 일생에 함께 동행해 주신다는 거, 너무너무 근사한 존재로 만들어가 주신다는 거, 그거를 아니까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것도 하나님 손에 있으니 하고 견디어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랑을 가장 먼저 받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 먼저 읽었던 칠 절은요, 여호와 하나님이 내 집, 내 소유, 내가 사랑하는 것을 이제 원수의 손에 넘겨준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내 거, 내 집, 나의 소유, 내가 사랑하는 것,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인데 그들을 왜 원수의 손에 넘겨줘야 된만, 줘야만 하는가? 오늘 팔 절 말씀 봤더니 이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기들이 숲속에 있는 사자처럼 하나님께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사자의 잔인함을 보셨어요? 사자는 먹잇감을 발견하면 무조건 가서 물어뜯습니다. 굉장히 용맹하죠? 그래서 밀림의 왕이라는 우리가 별명도 지어주는데 지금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하여서 자기가 왕인 양 하나님을 먹이인 것 마냥 이거 완전 자리가 바뀐 상태로 하나님께 으르렁거리고 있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있고 그 모습을 지금 표현하셨어요. 그리고 구 절 말씀 보면 내 소유가 어떻게 됐냐면 무늬 있는 매처럼 됐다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매는 맹금류죠. 아, 그 뜯고 예, 찢고 하는데 아주 예, 특화되어 있는 새입니다. 이 새들은 자기가 또 게다가 무늬가 있대요. 그러니까 뭔가 화려해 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엔 새들끼리 싸워서 죽임을 당하고요. 그 죽임당한 새는 또 동물이 와서 그걸 잡아먹습니다. 오늘 구 절 봤더니 내 소유가 내게 대해서는 무늬 있는 매와 같다라고 표현했어요. 이 모든 것이 다 주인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자기가 주인이고 자기가 가장 멋지다고 생각하죠. 자기 멋대로 살죠. 하지만 하나님이 주인이 누구인 줄 알아라. 오늘 더 나아가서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존중함이 없으니 사람을 존중함도 없고 사람을 존중하지 않은 사람들이 어떻게 자연을 사랑하겠어요. 땅이 황무지가 되어서 하나님께 슬퍼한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 땅도 보살피지 않는 인간들. 그래서 그들이 밀을 걷어, 어, 밀을 심었지만 걷어들이는 것은 오히려 가시이고 암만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는 것은 이미 모든 관계가 어디서부터 어그러졌어요? 하나님 여호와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기가 사자인 양, 자기가 매인 양 그렇게 행했던 그들의 관계가 무너짐으로 땅도 너희들에게 소득을 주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굉장히, 아니 제 모습에도 많이 보였던 겁니다. 하나님을 부르지만 순전히 저의 중심일 경우가 많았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입 밖으로는 표현하지 않았지만 저 마음 깊숙한 곳에서 원망이 막 올라왔고요. 화도 이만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 보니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무슨 모습으로 있는 건가? 내가 하나님께 마치 내가 왕인 양, 내가 주인인 양 하나님을 이리저리 좌우지하려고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아버지 하나님, 제가 저의 존재를 알게 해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앞에서는 코스모스처럼 제가 되게 자주 표현하는 꽃인데요. 그 꽃은 하늘하늘 바람이 부는 대로 움직이잖아요. 큰 바람이 와서 훌떡 하고 넘어간다 하더라도 다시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일어나서 바람이 부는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예, 막 뻣뻣하게 굴지 않고 으르렁대지 않고 가시를 돋아서 상처나게 하지 않고 그것을 순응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유다 백성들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날이 서 있거든요.
자, 그런데요, 십사 절부터 보면 또 내 소유를 악한 이웃에게 넘기겠다라고 했지, 원수에게 넘기겠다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건지신다고 하시면서 그 악한 원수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도를 잘 배우고 그대로 산다면, 마치 그 전에 너희가 내 백성을 향하여서 바알의 이름으로 맹세할 수 있도록 막 그렇게 가르쳤던 것을 이제 돌이키고 여호와의 도를 따른다면 내가 너희를 잘 보존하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아니한다면 난 너희를 뽑아 내버릴 거다. 뽑아서 멸하리라 라고 하시면서 이웃 나라에도 말씀하십니다. 자, 앗수르, 바벨론, 우리가 역사 속에서 계속 나왔던 그 나라들 지금 현재 존재하나요? 아닙니다. 역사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이스라엘 존재하나요? 존재하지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약속에 성취된 것을 그대로 알려주십니다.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음, 혼내키신다, 내가 너를 버린다가 아닙니다. 정신 차려라. 땅의 소산과 어려움이 계속 생기거든 여호와 앞에 회개부터 시작해라. 내가 무슨 관계가 어떻게 멀어져 있는지를 살펴보아라 하시는 아버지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모든 세계도 하나님께서 그대로 똑같이 공평하게 사랑해 주셨네요. 그들에게도 아버지의 도를 따르면 예, 지키신다 하셨죠? 그 은혜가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사람이 어찌 주인 노릇할까요? 오늘도 내가 우는 사자처럼 하나님께 으르렁거리고 있진 않는지, 맹금류처럼 내가 가장 멋진 새인 것 마냥 날고 있지만 사실은 똑같은 새에게 쥐어뜯기고 동물들이 와서 집어삼키는 그런 약한 존재임을 오늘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의 크심을 알며 아버지 앞에 순응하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제가 저의 존재 조체를 잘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악을 행하였던 거 용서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더, 더 우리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정말 코스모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 말씀하시면 멈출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우리 모든 식구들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